안녕하세요. 편안한 삶, 시니어를 위한 특별한 정보가 가득합니다.
안녕하세요. 시니어 편안한 삶의 활력소 미라입니다. 우리 어르신들 나이 들수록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시죠? 폐활량이 줄어서 그렇답니다. 오늘 저와 함께 딱 1분만 투자하세요. 가슴과 횡격막을 활짝 열어 산소는 채우고 노폐물은 싹 빼드리겠습니다. 호흡기 튼튼 요가 5가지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물고기 자세. 팔꿈치로 바닥을 누르며 가슴을 위로 쭉 목구멍이 시원하게 열리죠? 깊게 숨 쉬세요. 두 번째, 활자세. 엎드려서 발목을 잡고 위로 up. 온몸의 순환이 뻥 뚫립니다. 세 번째, 코브라 자세. 척추를 늘리면서 목을 길게 굳어있던 폐가 활짝 웃는 것 같죠? 네 번째, 하이런지. 다리는 튼튼하게, 손끝은 하늘로. 전신에 산소를 공급합니다. 마지막, 낙타 자세. 척추를 뒤로 젖혀 호흡기를 최대로 확장합니다. 어때요? 가슴이 시원하시죠? 자, 이렇게 숨통이 트였으니 이제 꽉 막힌 노후 자금 숨통도 틀어가 볼까요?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헷갈려 하시는 사라진 ETF 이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혹시 증권사 앱에서 미국 배당 7% 프리미엄을 검색했는데 안 나와서 당황하셨나요? 이거 없어진 거 아니야? 하고 걱정 많이 하셨죠. 사실 이 상품 이름은 이미 2024년 9월 25일에 바뀌었습니다. 벌써 1년 넘게 지났는데 아직도 옛날 이름으로 찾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. 금융당국에서 상품 이름에 7%, 10% 같은 숫자가 들어가면 투자자분들이 무조건 이만큼 수익을 주는구나 하고 오해하실 수 있다고 판단했어요. 그래서 투자자 보호를 위해 2024년 9월 25일부로 모든 운용사가 이름을 타겟 커버드콜로 일제히 변경했습니다. 자, 이름은 복잡해졌지만 내용은 훨씬 좋아졌습니다. 2026년 현재 반드시 주목해야 할 월배당 3대장 딱 정해드립니다. 첫째, 가장 균형 잡힌 TIGER미국배당다우존스 타겟커버드콜 2호. 이게 바로 그 유명했던 7% 프리미엄의 새 이름입니다. 주가가 오를 때 내 수익도 같이 따라가도록 설계된 똑똑한 상품이죠. 가장 무난하고 인기 있습니다. 둘째, 현금 흐름이 중요하다면 KODEX미국배당다우존스 타겟커버드콜. 옛날 10% 프리미엄입니다. 나는 주가가 오르든 말든 당장 매달 받는 현금이 많아야 한다 하시는 분들께 딱입니다. 목표 분배율이 연 12% 수준입니다.
셋째, 안전 제일주의 SOL 미국 30년 국채 커버드콜. 주식은 무서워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, 미국 나라가 망하지 않는 한 안전한 국채에 투자하면서 고배당을 챙기세요. 자, 복잡하시면 이것만 기억하세요. 하나, 이름이 바뀐 지 꽤 됐다. 2024년 9월부터. 둘, 타겟 커버드콜은 주가 상승도 따라가는 효자 상품이다. 셋, 세금 아끼려면 무조건 ISA 계좌에 담아라. 국민연금 65만 원에 이 월배당 30만 원을 더하면 병원비 걱정 없는 든든한 노후가 됩니다. 혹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저 미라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. 몸도 튼튼, 통장도 튼튼. 시니어 편안한 삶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안녕.
감사합니다.